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과거 우리법연구회의 일원이었던 한 법조인으로서 현 시국의 모든 상황들을 여러분과 같이 지켜보며 이 시간 참을 수 없는 가슴에 울분을 토하는 심정으로 이 글을 올립니다. 저 불법한 자들이 법 위에 군림하는 것을 언제까지 지켜보아야만 합니까? 과연 누가 내란의 수괴이며 누가 헌법을 위배한 자입니까? 정녕 이 땅에 정의는 사라지고 없는 것입니까? 작년 12월 3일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이 진정 내란죄의 수괴입니까? 과연 누가 진짜 내란죄를 저지른 자들인지 헌법과 법률의 근거에 한번 따져봅시다. 왜냐하면 이 모든 혼란의 시작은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긴 시간 법조인으로서 살아온 저의 짧은 소견으로는 내란의 주범은 대통령을 탄핵하고자 하고 이에 동조하며 지금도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이 나라 헌법 정신을 파괴하고 헌법의 기초에 있지 않으며 헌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무리들로 진정한 내란 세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작금의 이 모든 혼란 상태가 왜 시작되었고 왜 이 상황에까지 이르렀으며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이고 앞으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뇌 끝에 다다른 저의 결론은 비상계엄이 위법하고 위헌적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의 전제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전제가 틀렸기 때문에 이번 비상계엄은 내란이 아니며 대통령 탄핵의 사유가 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후 진행된 내란죄 수사와 탄핵 등 일련의 모든 행위는 잘못되었으며 원천적으로 무효라 할 것입니다. 한동훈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은 비상계엄이 선포되자마자 위법, 위헌적 계엄이라고 선동했고 내란이라고 단정지었습니다. 언론 또한 이에 동조하며 마치 저들의 판단이 정답인 것 마냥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호도했습니다. 저는 이 순간이 모든 혼란의 시작이었고 속임과 눈가림의 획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 위헌이고 위법인지 또 왜 내란인지 언뜻 이해가 되지 않아 어리둥절해했던 그 순간을 뚜렷하게 기억합니다. 저들은 내란이라는 프레임으로 국회와 수사기관, 언론을 앞세워 여론을 몰아가고 제대로 된 생각조차 할 틈도 없이 마치 모든 것이 짜여진 각본대로 일사천리로 선동되어 갔습니다. 급기야 국회법을 어긴 탄핵소추 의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왜 12월 3일 비상계엄이 위헌이며 위법인지를 말입니다. 그날 윤석열 대통령은 일목요연하게 현재 국가가 처한 상황을 설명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에 따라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대통령은 자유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다고 판단하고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것입니다. 비상계엄의 목적은 국회를 장악하거나 정적을 제거하려는 것이 아니었으며 나중에 알려진 바로 부정선거의 증거를 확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핵심 쟁점인 12월 3일 비상계엄이 과연 위헌적, 위법적 계엄인지에 대해 헌법과 법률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상계엄에 관해 헌법 제77조와 계엄법 제2조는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전시 혹은 사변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 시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따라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한 첫째 요건은 현 상황이 전시 혹은 사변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인가이고, 둘째는 사회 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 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가입니다. 그리고 비상계엄 선포의 필요성과 관련된 현 상황에 대한 최종 판단 권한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헌법 수호의 책무를 위임받은 대통령의 무거운 어깨를 국민 모두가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최소한 대통령의 입장에서 어떤 이유로 비상계엄이라는 권한을 행사해야 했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것이 국민으로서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현재의 사법부는 법과 양심에 따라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가? 야당 대표를 포함한 비리 정치인들에 대한 사법정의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저는 한 법조인으로서 재판 지연 및 비상식적 판결에 낯을 들 수조차 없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문제는 사법부의 관리 감독 아래 있는 선거 시스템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지난 2020년 국회의원 선거 관련 소송 과정에서 사법부 스스로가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이자 근간인 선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어떠한 희망이 있겠습니까? 또한 헌법 제46조는 국회의원의 청렴 의무와 국가 이익을 위한 양심적 직무 수행을 규정하고 있지만 그들은 이미 청렴과는 거리가 멀고 양심을 버린 지 오래이며 국가 이익을 내동댕이 친 지는 더더욱 오래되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비상계엄 선포 전 다수당에 의해 저질러진 예산 삭감 폭거와 장관 및 주요 기관 수장과 검사들에 대한 연이은 탄핵 등 입법 독재 횡포로 인한 국가행정 기능 마비는 논할 필요조차 없지 않겠습니까?
국민 모두에게 묻고 싶습니다. 사법 및 행정기능이 이 지경인데 이것이 국가비상사태가 아니면 무엇이란 말입니까? 행정과 사법기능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국가비상사태에서 국가의 계속성과 헌법을 수호할 책무가 있는 대통령이 이번에 선포한 비상계엄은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 단지 헌법에 보장된 비상대권을 행사한 것일 뿐입니다. 정치적 편향성이 심각한 작금의 언론을 통해 얻은 정보만으로도 현재 우리나라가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결론에 누구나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대통령의 지휘에서 국가비상사태로 인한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 필요성의 판단 근거가 될 반국가 세력 관련 정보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정도를 훨씬 넘어설 것임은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권 발동으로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제한되거나 침해된 적이 없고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권이 방해받지 않았음에도 대통령의 합헌적, 합법적 비상계엄권 발동을 무작정 내란으로 규정하고 언론과 함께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고 선동한 후 수사 권한도 없는 공수처를 내세워 대통령에 대한 불법적 수사 및 체포에 혈안이 되어 있는 무리들이야말로 국헌문란의 내란죄로 처벌함이 실로 마땅하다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12월 3일 비상계엄은 합헌적, 합법적 비상계엄권의 발동인 만큼 이에 대해 내란죄 성립을 전제로 한 무죄 추정의 원칙이나 내란 특검 따위는 논할 가치조차 없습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재판관들 중 일부가 우리법연구회 소속이었든 아니던 정치 성향이 소위 말하는 진보이던 보수이던 상관없이 12월 3일 비상계엄권 발동을 이유로 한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청구에 대해 설령 내란죄를 제외하고 헌법 위반 여부를 판단한다 하더라도 이를 기각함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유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재판관들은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